요런 스타일이 요런 시장통에서 이제 딱 제대로 있는 거지. 어르신들 저녁에 딱 모여가지고 335. 어?
아우, 김치가 쭉 찢어질 때 너무 좋아.
어떻게? 이거 한 번, 두 번 잘라?
그건 두 번 자르고 요건 세로로 이렇게 자르고 막 할까?
고기, 고기. 와.
어이구야.
앞다리가.
아, 전지 앞으로.
에이구, 고기가 얼마나 많은 거야 이게. 그 요즘 내 집에서 김치찌개 끓이는 재미에 푹 빠졌다 그랬잖아.
맞아.
이게 김치찌개라고 해서 김치가 또 너무 많으면 안 되더라고. 고기가 많아야 돼, 고기가. 고기 일, 김치 일이 마지노선인 것 같아.
그런 걸 좀 찾아내고 있구만, 끓이면서.
계속. 왜냐면 김치찌개는 우리는 평생 먹을 음식이야.
아, 이 김치찌개 저기 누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잘 짰어? 얼마나 저 얘기할 때 얼마나 큰 용기를 한 겁니까? 지금 미트볼로 시작됐는데 김치찌개를 말하기가 얼마나 큰 용기가 필요했을까요?
아우, 시원하겠네 정말.
아이고, 아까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라자냐, 그라탕들한테 미안한데 쉽게 내려간다.
아우.
아이고.
시원한 스타일인가요? 콩나물이 들어가서 좀 약간 시원해 보이네.
아, 시원합니다.
너 그냥 이거 다 먹어, 이제.
아니야, 이거 또 떠먹는 재미가 또 있고.
이건 시원할 수밖에 없는 조합이다 정말.
아, 이 김치면은 뭐 아무렇게나 끓여도 야, 진짜.
국물 너무 마시고 싶다.
묵은지, 묵은지.
아, 맛있네. 약간 이게 묵은지를 약간 시큼한 맛이 좀 있는 김치찌개 좋아하거든요. 아, 어우, 얼큰해.
야, 이거는 너무 좋다.
시원하고 깔끔한데, 어우, 이 매콤함도 이 고춧가루가 좋은 거 쓰시나 보네요.
야, 묵은지 김치 오래간만에 먹는구나. 아주 시큼하니 좋다.
집에서 식초를 꼭 한 숟갈씩 넣거든. 이 새콤함은 안 나와. 묵은지가 새콤했을 때 새콤함은 안 나와. 궁여지책으로 식초를 넣다 뿐이지.
김치 하나 먹어.
잘 익었어요?
나만 들을 수 있는 그 사운드 있잖아, 사운드.
사운드.
나만 들을 수 있는 노래.
이 묵은지라고 해서 얘가 다 힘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. 힘은 있죠. 하지만 유연해진 것 뿐입니다.
냅다 당면이나 한번 먹어요.
아, 미치고 환장하겠네 정말.
아유, 몸살 난다. 참치가 아유, 굵직굵직하게가 아니라 약간 잘게 이렇게 좀 틀어져 있는 스타일.
풀어준 게 좋아, 참치. 말아야겠다.
아유,
말아야 돼. 이건 말아야 돼.
참치김.
아, 되게 오랜만에 텁텁하지 않은 참치찌개 맛있다.
나는 달걀 넣어서.
말면 너무 빨리 없어지는데 밥이.
어? 아, 그 단점이 있네.
단점이 말면은
겁내지 마.
약간 내가 자칫 시청자들 눈에 돼지로 비춰질 수 있다.
자칫이 웃긴다. 자칫. 자칫.
아, 형.
자칫.
개그를 이렇게 진지하게 농담처럼 해야지 그거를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네.
자칫. 자칫 시청자들 눈에 내가 뚱뚱이로 보일 수 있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. 약간 걱정이 되네.
다 치워드릴게요.
걱정할 건 없어.
계란말이하고 전병도 갖다 드립니다.
아, 엄청 시켰구나. 깜빡 잊고 있었다.
전병을 한번 먹어볼까?
전병 여기서 처음 먹어보죠.
네.
뜨거울 것 같은데?
뜨거워.
안 뜨거워요? 안 뜨겁다.
뜨겁지 뭐.
안 뜨거워.
안 봐도 비디오지.
안 뜨거워.
안 뜨거워. 진짜 안 뜨거워.
한두 번 속니?
진짜 안 뜨거워.
안 뜨겁구나.
이걸 하나 더 먹을까요?
아, 밥이 없구나.
저희 공깃밥 2개만 더 주세요, 어머니.
네.
어? 두 공기만 나왔다?
네, 밥은 두 공기.
야, 이게 몇 그릇째입니까, 이게. <laughs> 김치찌개만.
김치찌개 몇 개째지?
사실 일부러 많이 먹은 겁니다.
그래.
어? 이것도 뭐지?
배가 고플 때는 무조건 맛있지.
네.
배가 부를 때도 먹었는데 맛있을까? 일부러 많이 먹은 거야.
지금 그래도 딱 한 숟갈 먹어봤잖아.
맛있다.
고개 숙여.
아이씨. 독서실이야, 독서실. 아,
먹구열이 폭발한다. 두부 하나 가져갑니다.
두부 딱 4개 있구나.
마리아나 가야죠.
가야죠.
달걀 말이.
빵이 그 바로 구워졌을 때 그 빵 냄새 비슷한. 계란말이도 그 향이 있어.
아, 좀 따끈따끈합니까? 맞아.
시원해.
감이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좀 이게 약간 날라다니면서 시원한 애들이 있고.
아니야.
좀 묵직하게 깔아가가지고 이제 맛을 쭉 끌고 가는 애들이 있는데 걔는 좀 묵직하지 무조건.
아, 그래.
이게 사실은 얘가 또 삼겹 아니에요? 삼겹이죠. 삼겹이니까 막 앞다리야?
앞다리 뒷다리.
전지야? 아, 삼겹이 아니야?
전지우지라 했어, 전지우지.
아, 그래? 아.
요거지, 요거. 요 비율. 내가 이게 고기 씻으면서 봤는데 확실한 믿음이 가더라. 야, 그렇지. 이 껍질이 그리고 세우나? 살아있어.
이거 소개랑 <laughs> 끓이는 거랑 다른데? 끓이는 건 전지 후지인데? 그런 거 같아. 삼겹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야.
아.
그런 느낌. 김치찌개 정석. 김치찌개, 돼지고기 김치찌개 하면 딱 떠올리는 딱 그 맛.
좀 싸 드세요. 이거 싸 먹는 김치찌개라서. 근데 생선도 좀 싸 드시면 맛있잖아요.
<laughs>
장 이거 이게 씨앗 된장?
매장에서는 말이죠, 맛된장이 나가는데 택배나 포장 손님들께는 따로 씨앗 쌈장을 드리고 있어요.
그렇구나. 왔다. 아, 진짜.
아유.
아, 근데 이게 장이 맛있겠더라고 진짜.
장 맛있어.
아, 쌈 맛있네. 고기가 맛있으니까 쌈 맛있네.
아, 난 달걀 후라이를 이렇게 한 입에 넣어보고 싶었어.
소원 성취하신다. 오이 꼴꼴꼴꼴. 어휴, 민경이 오늘.
네, 김치찌개 한 숟갈.
그래, 주위를 둘러보면 맛있는 반찬들이 또 있어. 근데 외국인 친구가 만약에 갑작스럽게 혹시라도 집에 놀러 온다 그러면 저는 이 메뉴를 그대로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한식의 시작은 김치찌개에서부터 시작이다. 배워라.
아, 먹을수록 이 한식판에 세윤이 갖고 빠졌다는 게,
참, 시청자 여러분, 죄송합니다.
이 판에 못 떠. 아.
정말 맛있겠다. 아, 진짜 부럽다, 부러워.